안녕하세요. 뜨는 아침 묵상 이성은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119편 105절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아, 정말 유명한 말씀이죠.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 스포트라이트, 쌍라이트가 아니라 그냥 한 걸음 딱 내디딜 수 있도록 그만큼의 반경만 비춰주는 등이라는 거죠. 아, 이왕이면 하나님 쌍라이트 딱 켜고 저 멀리까지 비춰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 그러면 좀 속이 시원하고 안심이 되고 불안하지 않을 텐데요 싶지만 놀랍게도 하나님의 말씀은 딱 한 걸음, 내 눈앞에 한 걸음 걸을 수 있는 그만큼을 비춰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은혜인지요. 미리미리 저 멀리까지 비춰주셨다면 내가 말씀을 붙들고 사모하고 주님의 은혜를 갈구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그죠? 어쩌면 우리는요, 모자람보다 남아 돌아서 문제인 경우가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오늘 그 내용 좀 나누어 보려고 해요. 모자람, 부족함, 결핍. 이것이 왜 은혜인가? 정말 은혜일까? 시편 119편 정말 유명하죠. 절수가 굉장히 많잖아요. 176절. 성경 중에 절수 제일 많습니다. 그런데 이 절수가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알파벳 시편이라고 불리거든요. 히브리어 알파벳이요, 22글자예요. 한 글자당 8절. 그러니까 22 곱하기 8 하면 176이 나옵니다. 알파벳 시편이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176절 중에 4절, 단 4절 제외하고 172절이 되겠죠. 172절 모두 말씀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요. 그래서 성경을 쭉 읽어보면 주의 말씀이라고 적혀져 있기도 하고 규례, 법도, 법, 율례, 증거 다양하게 표현되지만 전부 하나님의 말씀, 주의 말씀, 말씀이라는 단어입니다. 그것이 단 4절을 제외하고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꽉 차 있는 거죠. 뭘로요? 말씀으로 꽉 차 있습니다. 아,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176절을 쭉 읽으면서 나는 뭘로 꽉 차 있을까? 내 머릿속에는, 내 마음속에는 뭘로 꽉 차 있지? 저는 요즘 생각해 보니까 사역으로 꽉 차 있는 것 같아요.
교회, 카페, 유튜브, 뜨아 이런 것들로 머릿속이 꽉 차 있는 것 같습니다. 사역이라 하니 꼭 말씀에 가까운 것 같이 느껴질 수 있지만 어쩌면 좀 냉정하게 보면 일로 꽉 차 있는 거 아닌가? 그 다음 뭐 해야 되지? 그 다음 뭐 해야 되지? 이때를 위해서 지금 뭘 준비해야 되지? 뭘 주문해야 되지? 어떤 것을 계획해야 되지? 일로 꽉 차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뭘로 꽉 차 있으세요? 댓글 좀 달아보세요. 댓글. 아, 저는 요즘 이걸로 꽉 차 있습니다. 저는 요즘 이런 생각으로 늘 머리를 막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요즘 제 마음 안에는 이게 꽉 차 있습니다. 여러분, 가시나무새 그 노래에 보면은 가사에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 그러잖아요. 당신의 쉴 곳 없네 이러죠. 마치 이 119편 176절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훅 드는 거예요. 내 속에 뭐가 이토록 많지? 그래서 정작 주님의 쉴 곳, 주님이 함께하는 것, 주님과 함께 걷는 것, 주님과 함께 호흡하는 것, 이거 놓치고 있는 것 같다. 말은 목회고 사역이고 뭐 등등을 말하지만 냉정하게 일이라는 차원에서 본다면 어쩌면 내 속에는 불필요한 것을 꽉 채우고 있느라 진짜 있어야 될 것, 진짜 여기서 숨을 쉬고 진짜 채워야 될 것은 뒤로 밀려지거나 놓쳐지고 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잘 채우고 계신가요? 그러면 다행입니다. 진짜 다행입니다. 과유불급이라 그러잖아요. 과유불급. 모자란만 못한 거예요. 남아도는 것. 우리는 정말 남아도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무수한 정보, 무수한 조언, 무수한 강의, 무수한 좋은 이야기들, 무수한 비법들, 무수한 비결들 얼마나 많습니까? 클릭 한 번이면 키워드 하나만 주면 수십, 수백, 수만 가지의 정보들이 마구마구 쏟아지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어쩌면 그것이 우리의 걱정을 더는 게 아니라 불안을 좀 낮추는 게 아니라 더 가속화시키고 더 확대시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이 119편을 묵상하면서요. 놓아야 되겠다, 비워야 되겠다, 좀 버려야 되겠다, 분리수거해야 되겠다, 그리고 대청소해야 되겠다. 생각도 마음도 일로 꽉 차 있는 이 머릿속과 마음을 좀 비워야 되겠다. 이게 꽉 차 있으니까 진짜 들어가야 되고 진짜 채워야 될 것들을 못 채우고 있겠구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행복이 뭘까요? 이것 가지고 저것 가지고 이거 하고 저거 하고 이거 채우고 저거 채우고 막 그러면 행복할까요? 이거 사고 저거 사고 여기 가고 저기 가고 <laughs> 그러면 행복할까요? 나태주 시인을 아시죠? 우리에게 너무나 잘 알려진 풀꽃이라는 시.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이 나태주 시인의 행복이라는 시가 있는데요. 그 시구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돌아갈 집이 있다는 것, 힘들 때 마음속으로 생각할 사람이 있다는 것, 외로울 때 혼자서 부를 노래가 있다는 것. 이게 행복이랍니다. 돌아갈 집이 있고, 힘들 때 생각할 사람이 있고, 외로울 때 혼자 부를 노래가 있고, 이게 행복이라는 거죠. 우리 다 있잖아요. 없나요? 다 있거든요. 그런데 이것은 시시해 별것 아니야 발견하지 못해서 어쩌면 다른 것으로 꽉 차 있어서 진짜 행복을 놓치고 진짜 소중한 것을 놓치고 살아가지 않을까 싶어요. 사랑하는 뜨아 가족 여러분, 119편을 찬송하고 고백하는 시인은요, 말씀으로 꽉 차 있습니다. 말씀으로 꽉 차 있다는 것은 말씀 아닌 것이 비워졌다는 의미이기도 하겠죠. 우리 안에 말씀으로 채워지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저처럼 일로 꽉 차 있거나 걱정으로 꽉 차 있거나 계획으로 꽉 차 있거나 나로 꽉 차 있거나 뭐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뭘로 꽉 차 있든 좀 비워내고 소거해내고 버려내고 그러면서 대청소하는 오늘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비워져야만 채울 수 있기 때문이죠. 저와 여러분이 오늘 진짜의 것을 꽉 채우기 위해서 불필요한 가짜의 것을 비워내는 그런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샬롬.